안녕하세요. 그냥 커피 한 잔 해요. 일단 맛 그냥 뭐 얼음컵 하나 해갖고, 자, 그냥 쇼핑 갑시다. 님들 세븐일레븐 하면 혜리 누나죠? 나요? 뭐 깐풍기, 허니숯불, 왕돈가스 4,500원. 뭐 이거 막 4,300원, 500원 그런데 2,000원에 다 할인해요. 일단 이거 요구르트 화장실 못 가는 친구들 세븐일레븐 오면은 바로 갈 수 있어. 편의점 여기가 쩔죠. 여기가 냉동 코너인데 얘 치즈불닭이 제일 비싸거든요. 6,500원. 0칼로리. 얘는 뭐 스파클링 있죠. 얘네 이거 작년에 나왔던 거 아닌가? 기념으로 하나 갖고 갈게요. 점장 추천. 점장님이 추천. 그리고 여기 조금, 근데 이게 확률이 50%라는데 일단 이거 그냥 두 개 다 부으면 될 것 같아요. 전자레인지도 막 4개씩이나 있고. 올 고맙습니다. 아, 혜리 누나 왕돈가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되게 면이 퍼질 줄 알았는데 아직도 꼬당꼬당한데? 괜찮아. 밥은 흑미밥이니까 조금 더 건강한 밥. 꽤 맛있게 먹을게요. 돈가스 진짜 맛있으니까 한 입 정도는 제가 드릴 의향이 있어요. 레몬 스파클링? 아, 한글로 바꿔드릴게요. 근데 이거 진짜 저 다이아 반지 나오면은 방종합니다. 하나가 당첨이 더 돼갖고 사각사각. 우유 안 타도 되게 달아요. 아, 그리고 빙수에 떡도 있는데 보이실란가는 이거 진짜 많이 들어있다. 겁나 큰 자이언트 세븐 요구르트를 마지막으로 오늘 방송 마칠게요. 아무튼 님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